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십 장 오 절로 팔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제목을 봅니다. 답은 구원 얻을 자는 어떻게 하느냐? 먼저 드렸죠. 구원 얻을 자는 예수를 믿는다 그랬습니다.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 얻는 것이죠. 그럼 오늘은 또 무슨 말씀인가? 그렇게 하시고 오 절로 칠 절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모세가 기록하되 율법으로 말미암는 의를 행하는 사람은 그의 의로 살리라 하였거니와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는 이같이 말하되 네 마음에 누가 하늘에 올라가겠느냐 하지 말라 하니, 올라가겠느냐 함은 그리스도를 모셔 내리려는 것이요 혹 누가 음부에 내려가겠느냐 하지 말라 하니, 내려가겠느냐 함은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모셔 올리려는 것이라. 아멘. 네, 구원을 얻을 자는 두 번째 어떻게 하느냐? 모세가 기록하되 율법으로 말미암는 의를 행하는 사람은 그의 의로 살리라 하였거니와. 아멘. 모세가 뭡니까? 율법을 통해서 내가 의롭다. 그래서 율법을 행함으로써 네, 바로 율법의 의로 살고자 하는 사람은 어떻게 되느냐? 그러면 내가 살려야 할 그 율법을 완전히 행해야 되겠죠. 온전히 행함으로써 의롭다 인정받음으로써 살고자 하는 그런 자만이 살 수가 있다 하였거니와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는 이같이 말하되 네 마음에 누가 하늘에 올라가겠느냐 하지 말라 하니 올라가겠느냐 함은 그리스도를 모셔 내리려는 것이요. 아멘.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 율법의 의가 아니고 율법의 의는 율법을 완전히 행함으로써 의롭다 인정받는 것이고요. 그러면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는 그냥 믿기만 하면 의롭다 인정받는 것이죠. 의는 이같이 말하되 네 마음에 누가 하늘에 올라가겠느냐 하지 말라 하니. 아멘. 이 말은 뭡니까? 네 마음에 누가 하늘에 올라가겠느냐? 율법의 의를 온전히 행함으로써 올라간다. 어? 그런 자는 올라갈 수가 있다. 이렇게 하지 말라 그런 얘기죠. 그러니까 올라가겠다 함은 바로 뭐냐? 그리스도를 모셔 내리려는 것이요. 저는 뭡니까? 주님을 믿음으로써 그래서 천국 올라가는 것이죠. 어? 올라가는 것인데요. 근데 뭡니까? 의를 행함으로 인간의 힘으로 다 올라간다? 그건 바로 뭐냐? 주님을 갖다가 무시하는 것이죠. 내리려는 것과 똑같다. 또 뭐 그 다음에 혹 누가 음부에 내려가겠느냐 하지 말라 하니 아멘. 이게 바로 뭡니까? 또 누가 내려가겠느냐? 음부에. 그거는 율법의 의를 행하지 않는 사람은 내려간다. 그러니까 인간이 행함으로 올라가고 행하지 않으면 내려가고 인간에 의해서 올라가고 내려가는 것이 결정된다. 그러지 말라 그런 얘기죠. 그러니까 어, 내려가겠느냐 함은 뭐냐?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모셔 올리려는 것이라. 아멘. 그러니까 뭡니까? 예수를 믿지 않으면 네, 음부 지옥 가는 것이잖아요. 믿어야 영이 살아 천국 가는 것이고 올라가는 것이죠. 근데 바로 인간의 행위로다가 율법의 의를 내가 행함으로써 온전히 행함으로 올라가고 못하면 내려간다. 그럼 예수님은 뭡니까? 의미가 없다. 무시하는 것이지요. 그러지 말라 그러는 게 바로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는 바로 그거죠. 믿음으로 올라가고 내려가고 하는 것이지 바로 율법의 행위로, 네? 율법의 의로다가 올라가고 내려가는 것이 아니다. 율법의 의는 인간의 행하는 것이죠. 행하고 안 하고. 근데 뭡니까? 믿음의 의는 바로 믿느냐 아느냐, 주님을 믿느냐 믿지 않느냐로 믿으면 올라가고 믿지 않으면 내려가는 거. 근데 바로 주님을 믿는데 바로 주님을 무시하는 거나 마찬가지다 그런 얘기입니다. 네, 그러지 말라. 그러면서 로마서 삼 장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아멘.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아멘. 그래서 뭡니까? 우리가 율법의 행위갖고는 안 되는 것이죠. 뭐 온전히 행함으로 올라가고 못하면 내려가고 그게 아니다. 그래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 사람은 없다. 인간의 힘으로다가 올라가고 내려가는 것이 아니다 그런 얘기죠. 때문에 율법은 바로 뭐냐? 율법으로는 죄를 깨닫는 것밖에 안 된다. 죄를 깨달음이니라. 바로 율법을 통해서 우리 인간들은 뭡니까? 죄가 있다. 영이 죽었다. 그것이 바로 율법의 목적이죠. 그래서 뭐 죄에서 벗어나고 죽음에서 벗어나. 그래야 우리가 살 수 있는 것이죠. 근데 그걸 갖다 우리 행함으로써 인간의 교만이죠. 그래서 뭡니까? 바로 율법을 행함으로 아니고 바로 하나님 주님을 믿음으로써 우리가 의롭다. 그러니까 죄에서 벗어나게 되고 그러는 것이죠. 오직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그러면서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아멘. 그러니까 율법 말고 네, 한 의가 있다.
율법으로 말하면 뭡니까? 율법도 의죠. 왜냐면 우리가 죽었다 하나님 깨우쳐 주시는 거니까 바로 율법, 하나님의 말씀이죠. 그것도 의지만 그거는 죄가 있다, 죽었다 하는 것을 깨워주는 정도로 끝나는 것이죠. 근데 그 말고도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이거는 율법에도 또 뭐 선지자들에게도 증거를 받은 것이라. 그러면서 뭐냐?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아멘. 바로 하나님의 한 의가 바로 뭐냐 할 것 같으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것이다. 어? 그것이 바로 뭡니까? 하나님의 의다. 예. 믿음으로 받는 의. 그래서 이거는 차별이 없느니라. 만민이 다 똑같이 믿기만 하면 다 된다 그런 얘기죠. 그러니까 뭡니까? 유대인들은 율법을 받았어요. 그걸 자랑하면서 뭡니까? 어? 그걸 행함으로써, 섭리이기 때문에 행함으로써 올라가고 내려간다. 그렇게 하면서 교만하게 했던 것이죠. 이방인들은 그것도 없어, 할례도 없어, 사람 취급하지 않으면서 그렇죠. 근데 바로 율법은 죄가 있다. 하나님을 깨워주는 것밖에 안 되는 것이 그걸 행함으로 인간이 한다고 안 된다 그런 얘기죠. 그래서 바로 율법 말고 하나님 단, 단 의가 나타났는데 그게 바로 뭐냐? 바로 믿음으로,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의롭다 인정받는 것으로 바로 이거는 만민에 다 똑같다, 차별이 없다. 예. 그 다음에 팔 절 말씀 하도록 합니다. 시작. 그러면 무엇을 말하느냐? 말씀이 네게 가까워 네 입에 있으며 네 마음에 있다 하였으니 우리가 전파하는 믿음의 말씀이라. 아멘. 그러면 무엇을 말하느냐? 말씀이 네게 가까워 네 입에 있으면 네 마음에 가까이 있다 하였으니. 아멘. 바로 말씀이다 그런 얘기죠. 말씀이 우리에 가까이, 멀리 있는 것도 아니고 가까이, 예. 있어가지고 어느 정도냐? 그냥 내 입에도 마음에도 있다 하였으니 바로 뭐냐? 우리가 전파하는 믿음의 말씀이라. 바로 말씀, 바로 우리가 믿어야 할 말씀이다 그런 얘기죠. 믿음으로 받아야 할 것 말씀. 성경의 목적이 바로 뭡니까? 우리가 그 말씀, 영이에요. 생명의 말씀을 우리가 믿음으로 영, 죽은 영 사는 것이 성경의 목적 아닙니까? 그래서 말씀을 믿음으로, 네. 그래서 뭡니까? 전파된 것이죠. 우리가 전파는 믿어야 될 말씀이라. 네. 그래서 바로 뭡니까? 구원을 얻을 자는 두 번째 어떻게 하느냐? 말씀을 믿는다 그런 얘기입니다. 네, 첫 번째는 예수님을 믿고, 두 번째 뭡니까? 말씀을 믿는다. 결국 뭡니까? 사실은 예수님과 말씀은 같잖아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분이 예수님이시니까요. 바로 또 더불어 영의 생명이죠. 하나님의 뜻이죠. 말씀은. 하나님의 뜻은 뭡니까?
영의 생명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기록된 말씀도 영의 생명, 그런 말씀이 육신에 내오신 예수님도 영의 생명, 하나님도 성령님도 다 영의 생명. 사단만 영이지만 죽음의 영이죠. 이렇게요. 네, 그 다음에 신명기 삼십 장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오직 그 말씀이 네게 심히 가까워서 네 입에 있으며 네 마음에 있은즉 네가 이를 행할 수 있느니라. 보라, 내가 오늘날 생명과 복과 사망과 화를 네 앞에 두었나니. 아멘. 오직 그 말씀이 네게 심히 가까워서, 바로 그 하나님의 말씀이 멀리 있는 것이 아니죠. 어, 어떻습니까? 가까이 있어가지고 내 입에도 말로도 하잖아요. 마음에도 있은즉 네가 이를 행할 수 있느니라. 말씀을 행하되, 말씀은 영의 생명이기 때문에 인간은 어떻습니까? 사실은 사 차원의 말씀이라 볼 수도 알 수도 행할 수 없는 것이죠. 그래서 믿음이 있으면 믿음만큼 성령께서 나를 도구 삼아서 말씀을 보게 하시고 알게 하시고 행하게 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행할 수가 있다. 예. 예, 믿음의 말씀, 믿기만 할 것 같으면 행할 수 있는 것이죠. 보라, 내가 오늘날 생명과 복과 사망과 화를 네 앞에 두노니. 그래서 말하면 말씀을 통해서 내가 생명과 복을 얻을 수도 있고, 아닐 것 같으면 결국 내가 사망과 화를 빠지는 것이죠. 그래서 구원을 얻을 자는 두 번째 어떻게 하느냐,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다는 사실을 믿으시고, 하나님의 말씀 너무 귀한 말씀이죠. 말씀을 믿음으로써 모두 구원받는 복된 가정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